Hadoop Distributed File SystemHDFS에서의 파일 쓰기 및 읽기 과정은 다음과 같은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파일 쓰기 과정. 1. 파일 분할. 파일 쪼개기. 클라이언트는 대용량 파일을 HDFS에 저장하기 위해 먼저 파일을 여러 개의 블록으로 분할합니다. 파일은 기본적으로 HDFS 블록 크기로 분할되며 일반적으로 128MB 또는 256MB입니다. 2. Name 노드의 메타데이터 작성 요청. 클라이언트는 name 노드에 파일을 생성하기 위한 요청을 보냅니다. 이 요청에는 파일의 이름, 경로, 크기 등과 같은 메타데이터 정보가 포함됩니다. 3. Name 노드의 응답 및 데이터 노드 할당. Name 노드는 파일을 생성하고 각 블록의 복제본을 저장할 데이터 노드를 선정합니다. 또한 클라이언트에게 파일을 쓰기 위한 데이터 노드 목록을 반환합니다. 4. 데이터 블록 쓰기. 클라이언트는 각 데이터 노드의 데이터 블록을 병렬로 쓰기 시작합니다. 파일의 각 블록은 복제본을 갖기 때문에 클라이언트는 각 블록의 복제본을 순차적으로 쓰지 않고 복제본들을 동시에 쓰게 됩니다. 5. 데이터 노드 간 복제. 데이터 노드는 각 블록을 복제하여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복제는 클라이언트가 쓴 블록을 다른 데이터 노드에 복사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작업 완료 및 name 노드 업데이트. 데이터 쓰기가 완료되면 클라이언트는 작업 완료를 알리고 name 노드에 메타데이터 업데이트를 요청하여 파일 정보를 갱신합니다. 파일 읽기 과정. 1. 파일 읽기 요청. 클라이언트가 파일을 읽기 위해 name 노드에 읽기 요청을 보냅니다. 요청에는 파일의 메타데이터 정보, 블록 위치 등가 포함됩니다. 2. Name 노드의 응답 및 데이터 노드 할당. Name 노드는 클라이언트에게 읽기 위한 데이터 노드 목록을 반환하고 각 블록의 위치 정보를 제공합니다. 3. 데이터 블록 읽기. 클라이언트는 각 데이터 노드로부터 데이터 블록을 병렬로 읽어들입니다. 이때 데이터 노드는 클라이언트에게 요청된 블록을 제공합니다. 4. 클라이언트로 데이터 병합. 클라이언트는 각 블록에서 읽은 데이터를 하나의 파일로 병합하여 사용자에게 반환하거나 처리합니다. 5. 파일 읽기 완료. 클라이언트가 모든 블록의 데이터를 읽고 병합하면 파일 읽기 과정이 완료됩니다. 이러한 파일 쓰기 및 읽기 과정을 통해 HDFS는 대용량 데이터의 안정성, 확장성, 병렬 처리 등을 지원하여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분석하는 데 사용됩니다.